네, 안녕하세요. 백프로티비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삼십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십구 분을 좀 지나고 있고요. 어, 오늘도 역시나 그 마감 시황하고 내일을 위한 종목을 좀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금 톤이 좀 낮죠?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 톤을 조금 낮춰서 할 테니까 뭐 기분 안 좋은 거 아니고요. 어, 목이 좀 안 좋아서 그런 겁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 우리 증시가 강하게 반등이 나왔죠. 어, 일 포인트 정도 상승한 이천사백오십 포인트의 상승 마감을 했고요. 어, 어제 좀 큰 폭으로 굉장히 하락을 했어요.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어, 큰 폭으로 우리 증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 기술적 반등, 그러니까 저가 매수세가 유입돼서 오늘 상승으로 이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급 주체를 보시게 되면 외인하고 기관이, 어, 좀 매도세를 이어갔고요. 다만 개인의 매수세로 인해서 우리 주가가 상승 쪽으로 견인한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뭐 특이점이라고 할 거는 뭐 원달러 환율 하락을 했죠. 어제보다. 어제가 천삼백오십 원이었는데 오늘은 천삼백사십육 원으로, 어, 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나 이 점도, 어, 주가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 같고요. 이 외에는 특별한 큰 이슈라고 할 건 없는 것 같고요. 음, 오늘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지금 이 모습을 봤을 때 혹시 쌍바닥이 그려지시나요? 잘 안 그려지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계속 얘기 드리고 있었던 그 유일로보틱스 기억나시죠? 계속 관심 종목을 해드리고 있는데 유일로보틱스는 쌍바닥이 보이실 거예요. 한번 그려볼게요. 보이시죠? 그리고 어제도 지난주에도 제가 지속적으로 현재 쌍바닥 구간 안에서 상승 중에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좀 상승 마감을 했죠. 근데 다시 모습을 보게 되면 이거 쌍바닥 아닌 느낌이 나겠지만, 어, 여기서 우리가 간과를 한 건 뭐냐면 꼭 쌍바닥이라고 해서, 어, 이렇게 유일로보틱스처럼 정상적인 쌍바닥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변형된 쌍바닥이에요. 사실은 지금 보시게 되면 보이세요? 조금 삐딱선을 탔죠. 쉽게 말하면 이런 모습의 쌍바닥을 그린 게 아니라 보이세요? 이것도 쌍바닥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오늘 기술적으로 만약에 분석을 들어가자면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죠. 쌍바닥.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이 정도로 좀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일차원적으로 정상적인 쌍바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굉장히 다양한 모습의 쌍바닥도 존재하니까 그 점은 어, 투자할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기술적 분석으로 저가 매수에 들어왔다, 뭐 반등 됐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 한번 하자면 어, 팔월 삼십일에 마감 시황 보시게 되면 주요 의제는 개인들의 반발 매수세로 코스피가 이천사백오십으로 마감, 상승 마감했죠. 기관과 외인의 동반 매도세가 있었지만 개인의 반발 매수세로 주가가 견인한 역할을 했다. 요 정도. 그리고 환율은 천삼백사십육 원으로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하락한 긍정적인 모습으로 마감을 했다. 다만 어, 파월 의장을 비롯해서 각국의 중앙은행 총재들이 여전히 매파적 발언이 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은 일시적인 하락이다. 결국에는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어, 그래도 천사백 원 가까이 올라가지 않을까. 잠재적 악재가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총평은 시장을 이기는 종목, 정책 수혜주와 경기 방어주 위주로 포트를 구성해야 한다. 이 정도로 할 것 같고요. 뭐 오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그 유럽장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좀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나라만 뭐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된 게 아니라 대부분의 지금 모든 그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반등이 나오는 것 같고요. 오늘 미국장도 조금 반등 나올 거, 나오지 않을까 뭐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황은 요 정도로 큰 특이점이 없기 때문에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내일을 위한, 그리고 어제의 종목들 한번 살펴볼 텐데, 먼저 조광 아이엘아이의 모습을 볼까요? 조광을 보시게 되면은 오늘 뭐 사실 큰 폭으로 하락한 건 없고요. 어, 뭐 마이너스 이 포인트 정도 마감을 했는데 이 퍼센트 이 정도면 그냥 약 보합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외를 보시게 되면은 그냥 보합권에서 좀 마감을 하고 있죠. 이거 저 어떻게 오늘 대응했냐면, 장중에 제가 한번 매수를 했어요. 한번 매수를 했는데 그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계속 저는 조광을 좀 많이 모아가고 있죠. 저는 좀 많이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장중에 한번 매도한 거는 요거는 그냥 뭐 극소량이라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이거 그 잘못 버튼을 눌리게 돼서 된 거고, 그만큼 또 다시 샀습니다. 보시면 두 번에 나눠서 오늘 또 샀죠. 그래서 저는 지금이 굉장히 좀 좋은 가격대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매수를 들어가고 좀 지속적으로 보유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특이점이라고 할 거는 어제 좀 예를 들어서 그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 에너지주 굉장히 좀 급등이 많이 나왔어요. 에너지주가 급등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카톡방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그 미증시에 있는 넥스젠 에너지, 우라늄 에너지, 그리고 에너지 퓨얼스, 이게 다 원전 관련주예요. 미국 보시면은 굉장히 급등을 했죠. 십 퍼센트 이상씩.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어제 밤에, 어제 밤 보시게 되면 밤 열두 시 이십구 분에 그 요런 특이점들이 보여서 제가 미리, 어, 내일 좀 기대됩니다. 그 원전주 우리 조광도 기대합니다. 뭐 이 정도 얘기를 올려드렸는데 오늘 생각보다는 조금 아쉬운 흐름을 좀 보였죠. 하지만 역시나 원전은 앞으로 이제 천연 재생 에너지 중에서 가장 고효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보다는, 어, 훨씬 더 긍정적인 주가의 모습을 차후에 보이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 있고요. 실제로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봐도 수렴한다는 말 있죠. 수렴. 굉장히 좀 힘이 전 압축된 게 느껴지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조금 더 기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광은 여전히 보유 중에 있고요. 대명이 오늘 굉장히 좀 재밌는 모습을 보였어요. 대명 보시게 되면 장마판 십 분 남기고 갑자기 이제 엄청나게 급등, 급등을 했죠. 보시게 되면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어, 무려 한 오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는데 시간에도 지금 상한가를 갔어요. 시간에 상한가 보이세요? 대명에너지는 제가 워낙에 계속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던 종목이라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제가 장, 시간외에서 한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한번 매도했어요. 한번 보시게 되면 어제, 어제하고 그저께 좀 제가 대명을 두 번에 걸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고요. 오늘 이제 장 마감 때 이제 급등이 나오는 걸 지켜보고 시간외에서 제가 좀 매도를 했습니다. 일부 물량을 매도했고 여전히 좀 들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대명은 좀 내일이 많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내일 조금 더 강력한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대명에너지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실제로 많이 잡으셨어요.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처음 공개한 동국 에스엔씨 종목이죠. 마찬가지로 동국 또한 풍력 관련주죠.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 동국 또한 장 막판에 강력한 모습을 보였죠. 시간에서는 큰 움직임은 없지만 보시게 되면 장 막판에 크게 좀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어, 장 막판에 좀 상승을 했죠. 그래서 여전히 동국도 유효하다. 그래서 편안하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 뭐 그 모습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유일로보틱스도 오늘 강하게 상승했죠. 유일로보틱스는 제가 어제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단이기 때문에 지금 좋은 가격이다. 미리 사신 분들 축하드린다. 그리고 오늘 역시나 보시면 뿅 하고 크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매수되신 분들 많이 좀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유일도 많이 사셨더라고요, 보니까. 시간에는 뭐 큰 특이점은 없고요. 보합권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어 제가 공개한 종목들 전부 다 수익권에 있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내일 백 퍼센트의 관심 종목은 유일로보틱스, 그리고 대명에너지, 조광 아이엘아이, 그 다음에 동국 에스엔씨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계속 드리고 있는 공개하는 종목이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정확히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이겨내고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그만큼 힘이 강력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좀 드리고 있고요. 편안하게 관심 종목으로 추가하셔서 어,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그 제가 실질적으로 저희 그 우리 백 퍼센트 소통방 보시게 되면 어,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셨어요. 김유정님, 김유정님이 보시면은 어, 조광을 샀다고 하셨는데, 뭐 홍각이님 희림이랑 조광 담았습니다 얘기해 주셨고, 놀부가 최검님 뭐 희림 조광 확인했어요, 김재봉님 확인했어요 하셨고, 제가 중간중간 보시면은 어느 정도 그 타이밍이 올 때마다 한 번씩 그냥 공개를 하죠. 이천백 원에 매수하시라, 뭐 판단하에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조광도 그렇고 대명도 제가 급등 나오기 전에 그 한 번 더 얘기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매수를 좀 못 하신 것 같아서 많이 안타깝고요. 어, 보시면 쭉 제가 소통을 해드리죠.
어, 조광 내리고 있다고 개미 떨기, 개미 털기 구간 아니냐, 저 믿고 가져간다고 하시는데 개미 털기 구간이에요. 쉽게 말하면 한 번에 안 올리죠. 지금 너무 많은 개인들의 집중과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한 번에 올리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또 특이점이라고 할 거는 같은 원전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로 꼽히죠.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특이점 뭐냐면 시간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시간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하락하고 있죠. 그러면 두산이 원전 대장주기 때문에 어, 같은 이제 원전주들 또한 지금 내려가야 정상이죠, 사실은. 근데 보시게 되면 조광은 큰 폭의 변함없이 강력하게 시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조광도 원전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별개로 굉장히 강력한 힘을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개미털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게 개미털기 구간이 아니라 정말 어, 끝난 종목이고 힘이 없는 종목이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보시게 되면 이런 그 오전 아홉 시부터 약간의 갭으로 떠서 지금 계속 쭉 하락을 하잖아요. 더 내려가겠죠. 이렇게 더 내려가겠죠. 근데 보시게 되면 모습을 굳건하게 잘 지키고 있잖아요. 그만큼 힘이 강력한 응축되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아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게, 네, 현재 순탄하게 행보 중입니다. 편안하게 지켜보세요. 이런 얘기 했고요. 도영환님, 어, 좀 잘 보고 있으십니다. 개별 장세예요. 정확히 말하면 지금 강력한 호재를 갖고 있는, 어, 종목 빼고는 웬만하면 다 하락하는 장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소리바다 얘기, 이것도 추억인데 뭐 그냥 뭐 관심 없습니다. 어, 그리고 뭐 지속적으로, 아, 세븐님이 조광이 뭐 있냐고 며칠 전부터 계속 제가 띄우는 게 아니라 <laughs> 제가 띄운다기보다는 조광님이 이제 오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조광은 거의 한 일주일 넘게부터 계속 공개한 종목인데 일주일 전부터 계속 상승했어요, 조광. 그래서 계속 띄우다기보다는 힘이 그만큼 일주일 전에 오셨으면 이제 지금 사실은 수익권이시겠죠. 그리고 아, 많이 오른 겁니다. 일주일 전부터 계속 올랐어요. 그리고 네, 새로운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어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들어오셨고, 김초밥님 아이디가 특이해서 제가 항상 기억에 남는 김초밥님, 되면 괜찮다고.
김갑정님은 구 퍼센트 수익인데 이게 장중에 했기 때문에 거의 지금 시간외에서까지 하게 되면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수익이시죠. 김갑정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어, 김초밤님 평단 좋으시네요. 이만 칠천 원이면 괜찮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clears throat> 아기학원님 조광 들고 있으시네요. 음, 좋은 가격대 너무 축하드립니다. 박셀바이오는 제가 또 따로 대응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도용환님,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 같은 장에 수익이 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어, 어쩌면은 조금 우리가 조금 깊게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지금 굉장히 하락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제가 최대한 많은, 어, 솔직히 말하면 제 모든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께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할 때 정말 강력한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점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영아님 그래도 알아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요즘 같은 장에 수익 보는 것 자체가 뭐 고마우시다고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계속 지금 뭐 시간에서 제가 삼만 원 돌파했다고 얘기하고 나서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감사합니다 해주시는데 이럴 때 제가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영상을 통해서만 조금, 어, 여러분들 계속 소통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저희 백프로 티비방, 저희 카톡방에 오시게 되면은 무료입니다. 저하고 직접 실시간 소통도 가능하고 실제로 영상에 제가 공개하지 못했던 내용들도 많은 부분을 얘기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꼭, 어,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수익을 좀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카톡방, 그 다음에 이런 선물, 선물 카톡방을 통해서 현재 시장에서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종목들을 통해서, 어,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백프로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어려운 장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역시나, 어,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